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원종동에 있는 아파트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기존에 제가 안내해드렸던 아파트긴 한데요. 다시 이렇게 영상 찍는 거는 지금 이벤트를 갑자기 하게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분양가보다 한 팔천만 원 정도 다운된 금액으로 선착순 딱 한 분만 어, 사억 초반대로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래서 빨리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원종역에서 도보로 한 삼 분이면 갈 수 있는 초역세권에 속해 있는 현장이고요. 지금 앞에 보시면 저기가 기계식 주차가 아니에요. 기계식 주차가 아니라 카리프트를 타고 지하 주차장으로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지하 주차장도 있고 이렇게 일 층에 자주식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 한 대씩 무조건 백 퍼센트 나오는 현장이고요. 지금 그리고 여기는 포룸에 엄청 넓은 세대이기 때문에 빨리 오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저랑 올라가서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라가시기 전에 내집장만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출발 한번 해보실게요. 전실 공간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전실 엄청 널찍합니다. 폭도 좋고요. 길이감도 좋은 전실 공간입니다. 앞쪽으로 신발장 세 칸짜리 키높이 신발장 들어가 있고요. 밑에 쪽으로 띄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보시면 일괄소 등등 들어가 있고요. 그 옆쪽으로 삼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중문 잘 들어가 있습니다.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길쭉하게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복도 따라서 쭉 가다 보면 넓은 거실이 눈에 보입니다. 거실 아트월과 아트월 폭 자체도 엄청 널찍하고요. 길이감도 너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대형 소파 들어가 있습니다. 길이감 좋고요. 지금 들어가 있는 것보다 더 긴 소파 넣으셔도 무방하시고요. 오른쪽 티비 아트월 쪽으로 보시면 대형 티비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는 길쭉한 아트월 길이입니다. 앞쪽으로 창도 크게 나져 있고요. 채광도 좋습니다. 가운데 탁자가, 원형 탁자가 있는데 이게 절대 작은 사이즈의 탁자가 아니에요. 이 탁자 들어가고도 이렇게 공간이 답답한 느낌이 없을 정도의 넓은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위쪽으로 실링팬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엘이디 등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전반적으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주방 쪽 한번 보실게요. 주방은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형태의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엄청 사이즈가 긴 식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육 인용도 충분하게 식사 가능한 아일랜드 식탁이고요. 이쪽으로 인덕션 일 구짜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식사하실 때 찌개나 뭐 전골 같은 거 데펴서 드시면서 식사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고요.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후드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 대형 사이즈로 잘 들어가 있네요. 상하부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수납도 넉넉하실 거라 보이시고요. 이 아일랜드 식탁 쪽으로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따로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한번 보실게요. 냉장고 자리는 비스포크 냉장고 세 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 그 위쪽으로도 수납 공간이기 때문에 수납도 넉넉하고 대형 냉장고 잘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확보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쪽은 수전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는 물 사용은 조금 힘드실 것 같고요. 주방 옆쪽에 있으니까 주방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안방 쪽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네, 이 공간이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도 사이즈가 너무 잘 빠졌어요. 지금 넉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침대 놓고도 이렇게 답답한 감 전혀 없으시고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창도 양창으로 나져 있어서 채광이나 환기 너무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부부 욕실이 있어요. 파스텔 톤의 은은한 색상이고요. 사이즈도 샤워 충분하게 가능한 사이즈로 넉넉한 부부 욕실입니다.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네, 두 번째 방으로 왔습니다. 창 시원하게 나져 있고요. 자녀분 있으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시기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사이즈도 엄청 좋고요. 살짝 직사각형의 방이기 때문에 어, 가구 배치하실 때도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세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세 번째 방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방 사이즈 엄청 넓죠. 여기는 가변형 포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가운데에 가벽을 두고 사용하시면은 포룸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나는 뭐 굳이 포룸까지 필요 없고 방 하나를 크게 사용하시고 싶다 그러시면 이 상태로 바로 사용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문이 양쪽으로 나져 있기 때문에 충분히 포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다용도실이 옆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다용도실도 한번 보실게요. 오른쪽으로 일 등급 보일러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길쭉하게 다용도실이 엄청 넓게 되어 있어요. 왼쪽 편으로 수전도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 세탁기 건조기 놓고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짐 보관하시기에도 정말 뭐 딱 좋은 사이즈의 큰 다용도실입니다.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욕조 들어가 있어요. 욕조 절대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욕조 원하시는 분들은 꼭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사이즈 엄청 넓은 메인 욕실입니다. 해바라기 수전도 잘 들어가 있고요. 거울 형태의 대형 수납 공간 있고요. 그 밑에 젠다이 선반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집 내부 한번 안내해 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지금 최초 분양가보다 한 칠, 팔천 다운된 금액으로 사억 초반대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선착순이고요. 빨리 오시는 분한테 기회가 주어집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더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기회 놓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